구하기 쉬운 식재료로 단순하게 조리하여 고유의 맛과 영양을 살리는 조리 방법으로 실습도 하고 시식도 하는 건강 채식 요리 교실입니다. 자, 오늘 점심 메뉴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밥은 아주 특별한 밥인데요. 아, 현미밥이 아니고 현미에다가 치아씨드와 귀리, 예, 밥입니다. 치아씨드, 귀리, 현미밥이에요. 이름이 좀 길죠? 아, 귀리가 아주 톡톡 터지게 <laughs> 생겼네요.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오메가쓰리가 풍부하고 섬유질과 비타민, 단백질이 풍부한 밥이에요. 자, 오늘은 비트와 아, 부추 샐러드입니다. 비트는 땅속의 혈관이라고 할 정도로 영양분이 풍부하고 우리 혈액 건강에 아주 좋은, 어, 성분이 있는데요. 여기에 오늘 소스는 키위와, 아, 캐슈넛 넣고 꿀 넣고 갈아서 드레싱을 만들었습니다. 또 가지나물, 예, 가을에 제철인데 가지나물을 아, 이번에는 살짝 말려가지고 해봤는데, 예, 맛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또 그다음에 콩고기. 예, 단백질이 아주 풍부한 콩고기예요. 견과류와 콩과 버섯을 넣고 글루텐 조금 넣고 반죽하여서 야채하고 볶아 놓은 것입니다. 예, 기름으로 볶지 않고 야채수로 볶고, 어, 그렇게 건강식으로 한번 조리해 봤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실습한 건데요. 아, 올방개묵, 올방개묵이에요. 근데 무지개 색깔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시금치와 치자, 비트 색을 내서 예쁘게 만들어 봤는데 손님상에 뷔페 차릴 때 한 가지로 하면은 참 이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건강간장을 가지고 묵간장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또 재배한, 어, 상추, 그다음에 이거 뭐죠? 무청. 어, 고추도 요즘은 맵지가 않고 너무 좋아요. 치커리. 예, 치커리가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하죠. 아, 쌈장도 오늘 저희가 만든 된장과 만든 고추장으로 섞어서 견과류 넣고 야채 썰어 넣고 쌈장을 만들었습니다. 네, 와, 밤이 또 맛있게 생겼습니다. 누가 주신 밤이고요. 핵고구마. 아, 저희가 직접 캔 거예요. 농사지어서 제가 농사진 건데요. <laughs> 너무 맛있어요. 네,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고구마. 그리고 오늘 저희가 실습한, 아, 즉석 건강 된장이에요. 어, 그 된장으로 한번 찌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원래 재래식 된장의 맛을, 맛은 안 나지만, 예. 그러나 염도를 줄이고, 그다음 유해한 곰팡이균을 없애고 마음 놓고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쌈장으로 만들어도 너무 좋고요. 이걸 뭐 재래식 된장하고 비교하면 안 되고 이 자체가 고유의 저는 하나의 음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저희 건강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모든 식재료에는 약성분이 있습니다. 굳이 골라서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식재료가 다 항암 성분이고, 아, 너무나 우리 몸에 이로운 것들로 가득합니다. 골고루 단순하게 조리하여 먹으면 되죠. 저희 건강채식 요리 교실에서는 제철에 나오는 식재료를 직접 재배하거나 채취하여서 단순하게 조리하여 고유의 좋은 성분을 그대로 섭취하도록 하는 곳입니다. 다이어트로 고민하시는 분들, 면역력이 약해서 잦은 잔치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식이요법이 필요하신 한우분들 꼭 오셔서 요리도 실습해 보시고 점심 식사도 한번 해보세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것입니다. 저희 요리교실 주소와 전화번호는 동영상 하단을 터치하시면 나옵니다. 아, 다음 주 요리는 저희 마당에서 직접 주운 도토리로 생도토리를 갈아서 한번 아, 통밀가루와 부침개를 한번 해보는 실습을 해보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